아, 이 작업은 하키 저지를 어, 액자에 담는 작업이거든. 지금 여기 의외로 여기 현, 현, 캘거리 현지 사람들이 이 하키 이 스포츠를 좋아하니까 이런 저지를 액자에다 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많이 있거든. 그것도 그냥 일반 어, 스포츠 센터에서 산 그 저지가 아니라 선수들의 사인이 들어간 저지이기 때문에 어, 값도 이제 비싸고 또 이런 것들을 자기의 그 취미, 취미니까 이렇게 액자에 담아가지고 이렇게 어, 지금은 이 선수가 오래전에 골, 골키퍼였는데 키퍼서 지금은 은퇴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면 한 프레임당 보통 몇 시간 정도 걸리나요?
지금 이미 이제 이걸 어, 저지를 mounting 했기 때문에 쉽게 이렇게 조립을 하지만 어, 처음부터 하키 저지를 다리미에 달아, 어, 다려가지고 또 이쁘게 접어서 또 mounting해서 어, 보드를 자르고 글라스 자르고 몰딩 자르고 그러다 보면 거의 이거는 두 시간 정도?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여기 사람들은 이렇게 감어. 대충 이렇게. 대충 이렇게 감는데 이게 아니더라고. 그래서 뭔가 좀 이쁘게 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어, 여러 가지 예, 방법을 구성하다가 촘촘하게 감아주면 이쁘겠다 싶어서 나만의 와이어 감는 법. 그래서 이걸 다 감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되면 이렇게 마무리 잘라주고, 이걸로 끝난 게 아니라 이 안에 이제 약간의 틈이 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게 피스를 넣어주거든. 그래야 완전하게 타이트하게 돼서 고정이 된다고.
유리에 찔리고 비고 칼에 비고 철사에 또 감다가 또 지금은 이, 이게 어, 코팅이 돼서 괜찮은데 그 전에 코팅이 안 된 일반적인 어, 와이어를 썼다가 감다가 나중에 손가락 찔린 일이 너무 많았어요. 마지막으로 코너 잘 이렇게 join이 되는지 확인하고 다시 rejoin 해주면 끝이 납니다. 스크래치 나지 말라고 범퍼를 붙여주고, 그 다음에 제가 저희 가게에서 했다는 최종적인 Lee's Picture Frame tag을 이렇게 사정없이 붙여주면 땡입니다. 자, 됐습니다. 하나가 샘플이에요. 지금 보시면 이게 한 면만 있는 게 아니라 슬라이딩 도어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라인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한 라인에 네 개씩 들어가면 이게 한, 한 수천 가지가 되는데, 여기서 아무거나 막 이렇게 pick up 이렇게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 맞게끔 이제 pick up을 하는 건데, 오늘 아침에 이제 이거를 제가 어떤 거를 pick up을 했냐면, 어, 이거 하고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칼라 칼라를 보면서 어, 이렇게 쉽게 볼 수 있게 제가 돌려가면서 이렇게 보여주죠. 이렇게 light한 거, 진한 거 이렇게. 그래서 지금 보는 것처럼 어, 너무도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어떤 거를 이제 선택해 주느냐, 어떤 걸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이 되고, 어, 이게 이제 자꾸 이제 세월이 가다 보니까 어, 어느 손님이 나한테 그러더라고. You have good eye 그러더라고. 처음에는 그 말이 무슨 말인가 했어. 안경도 쓰고 있는데 눈, 눈도 안 좋아서 안경 쓰고 있는데 내가 무슨 good eye야. 그, 그 속으로 그렇게 아, 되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어, 너 색깔 보는 눈이 다르다. 보는 눈이 있다. 그런 식으로 그런 표현이었더라고. 그래서 어, 그래서 그거 나에게 하나님께서 그런 재능을 준 것 같아. 손재주, 그러니까 손 만드는 기술은, 만드는 것은 내가 워낙 어렸을 때부터 좋아해서 그런 거 있지만, 이 보는 눈, 이 칼라에 대한 보는 눈은 내가 그런 걸 없는 줄 알았는데 그런 재능을 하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것 같더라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어, 그러다 보니까 손님들이 이제는 어, 진짜 오- 오래된 단골 손님들은 아예 그림들을 이렇게 던져놓고 가. 알아서 하라고. 어, 그럴 때는 너무 뿌듯해. 날 믿고서 이렇게 어, 맡기고 가는 게. 그래서 어떤 손님들은 꼼꼼하게 다 이렇게 하는 손님이 있는가 반면에 오래된 손님들은 아예 그림을 던져놓고 어, 가는 손님들 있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더라고. How are you?
You're busy place in here today.
Yes. Okay, so so eight by ten, twelve and a half, fifteen, huh? fifteen, eight by eight, So two, ch- no charge for two picture.
Yeah, yeah, yeah. Oh, thank you.
<laughs> No, I charge only two.
Thank you. Thank you. Yeah, great. Thanks.
I'm sorry about it took so long.
That's okay. I wasn't in a hurry for it for a change. <laughs>
일을 지금까지 하고 있는데 내 적성이 너무 맞아. 어, 진짜 백 퍼센트 너무 막, 어, 그러니까 어, 내가 너무 마음에 들고 또 한, 매번 그 똑같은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것도 하고 저지도 만들고 보는 것처럼 그림도 여러 다양한 그림을 또 내가 접하니까 그런 게 너무 마음에 좋더라고. 그러니까 하여튼 할 수 있을 때까지 계속 하고 싶어. <laughs>